지난번 보도에 이어 인천 지역 안전 문제를 진단합니다. 활어차가 도로에 소금물을 쏟아내는 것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렇게 되면 포트홀이 생길 수 있고 겨울철엔 노면이 얼어붙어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엄연한 불법인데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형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활어차에서 거대한 물줄기가 콸콸 쏟아집니다. 소금물은 주변 도로로 그대로 흘러듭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차량들마다 차에 있던 소금물을 모두 쏟아냅니다. 역시 소금물은 도로로 흘러듭니다. 주변 도로는 엉망입니다. 파이고 찢기고 멀쩡한 곳을 찾기 힘들 지경입니다. 심한 곳은 철근이 그대로 드러나 손으로 잡으면 쉽게 들어 올려집니다.
여기 이제, 이제 짠물이 많다 보니까 짠물, 예, 짠물 때문에 이제 도로가 다 이렇게 파지고.
파손된 도로 곳곳엔 보온 덮개로 가렸습니다. 이동하는 차량이 다칠까 임시 방편으로 덮은 겁니다.
그 땅에 파여, 파이니까 차가 네. 충격 많이 받으니까.
아, 차 망가질까 봐. 문제는 이곳만이 아닙니다. 대로를 운행하는 활어차 꽁무니에서 물줄기가 쏟아집니다. 양쪽 꼭지를 모두 틀어 소금물을 길거리에 흘립니다. 차량이 지나간 도로엔 물줄기가 선명하게 남습니다. 신호에 잠시 정차하자 쏟아낸 물줄기가 노면을 따라 흘러내립니다. 엄연한 불법이지만 단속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스팔트 도로를 파괴시킬 뿐만 아니라 아, 물을 흘림으로 인해서 교통사고를 야기를 시키고 또한 자동차를 쉽게 부식을 시킵니다. 지금 단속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인천시와 경찰은 공동으로라도 단속을 강행해야 합니다.
활어차 무단 방류는 지난해 국감에서도 문제가 제기된 바 있습니다. 송옥주 국회의원은 해수 방류로 포트홀이 생기는 건 물론 겨울철에는 노면이 얼어붙어 대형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불법 배출을 해도 과태료 사만 원이 전부라며 환경부 차원의 제도 개선을 주문했습니다. 제주도와 부산 등 일부 지자체는 씨씨티비를 활용해 단속하는 등 적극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은 관계 당국의 무관심 속에 오늘도 운전자들이 위협에 노출돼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